이렇게 서로 마음만 있으면 돼.
예, 필이 바뀌어갖고 이 이제 예, 하게 애들하고 참,
마음만. 마음만.
네, 안녕하십니까.
예, 고맙습니다.
아무튼 고맙습니다.
이렇게
규진이 엄- 아빠.
아, 저 효정이 엄마랑 담배 피러 갔어.
아, 맞다, 맞아. 그렇죠.
자, 내일 나라 홈런을 위하여,
<laughs>
위하여!
위하여.
삼십만 원을 위하여,
홈런 몇 개나 쳐보려고.
아, 우리 또 못, 못 보고 경남팀 봐야 되는데.
하나만 위하여.
아, 아니요, 아니요. 그냥 우리 결과만 보면 돼요. 사실 우리 결과만 보고 우리는 끝나자마자 우승했다고 축하해주고 그냥 이렇게 혹시 그 꽃바구니 꽃, 꽃을 하나씩 이렇게 한- 장미 한 송이씩 이렇게 갖다 줄까요?
어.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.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.
우승으로? 만약 우승했으면 어쩔까요?
그것도 좋지. 우리가 줄 것이 없으니까.
우리
이게 우리가 줄 것이 없으니까 꽃 한 송이만 이렇게 예, 뭐 예를 들어서 그렇게 하는 것도 괜찮겠죠.
그러면 회장님이 회장님이 이벤트를 아 이벤트를 한번 이벤트를 한번 만들어 봐요.
예. 그것도 예. 이제 왜냐면 첫 우리가 이제 막말로 고등학교.